자, 일단 게임이 시작했으니까 집중합시다. 야, 누구냐? 누구냐? 나와라! 오, 오, 제이스였어. 어, 제이스면은 닌탑을 먼저 하나 가지면 되겠구만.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닌탑 하나 가지고 밤에 불고 가준 다음 탐식의 망치 하나 가지고 까갑을 또, 어? 아이, 노란, 잠깐만. 아, 근데 화면이 잠깐 끊긴다. 이게 알파 테스터 요거 화면이 방금 멈췄다가 끊, 멈췄다가 다시 재개가 됐어 방금.
과감하게 정의롭게.
어, 이게 아직 그 프로그램이 아직 불안정하네. 랭크 게임만 할 만한 그게 안 열린 게 이유를 알 것 같아.
예!
어, 일단 Q skill poking만 나도 해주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약간 좀 불안정하네 시스템이. 아니, 저만 아니었어 근데? 너무 까분다 근데. 레벨 이인데 나. 어, 레벨 일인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내 컴이 안 좋은 거 아니냐고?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예. 나는 어, 최, 최고의 상향이야. 최고의 어, 사양이야 사양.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제.
그렇지. 음, 유치아 캐리. 야, 우리는 유치아 형제 아니겠냐? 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좋아 좋아.
흑!
갱을 또 부르지 않아도 알아서 오게끔 라인 형성을 해두면 이렇게 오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근데 방금 내가 볼 때 아까 초반에 이 분 땐가 한번 끊겼던 게 그건 버그 같아. 봐봐, 이거 이거 살 수 있는 거 아깝다. 오, 헤카림. 야, 헤카림이 캐리해주는데? 헤카림 캐리각인데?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어우, 잘했네. 어우. 방, 근데, 어, 아, 아직 좀 프로그램이 불안정해서 렉이나 화면 흔들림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만약에 이제 그런 게 보인다면 저한테 말 좀 해주세요.
눈앞에 있다.
제가 이제 알파 테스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신고를, 아, 라이트한테, 어? 까딱까딱 보여주면은, 음, 될 것 같네요. 음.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제이스 간다, 제이스 간다. 아, 이거 제이스 먼저 갔는데. 큰일 났다. 아, 이거. 아, 이런 거 가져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 뭐야. 아우, 김영태식 와드. 잘못 박았어. 잠깐만, 다리우스 그쪽으로 하면 안 돼. 야, 버린다, 이거는. 미안하다. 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이거 와드를 실수로 이렇게 박았네. 어, 야야야. 저거는 제 실력입니다. 예, 렉이 아니고요. <laughs> 저거는 렉이 아니고요. 그냥 쟤는 질겜러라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야, 이거 이겨야 돼. 어, 던지지 마. 이 게임 못하겠다고? 렉이 너무 걸린다고? 뭔 소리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진심으로 렉 걸린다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어, 걸어갈 때마다 끊긴다고?
황폐하의 이름으로
내가 알파 테스터 그, 그거, 그거 때문에 얘가 피해보는 건가 지금? 어, 지-, 아, 뭐야 이거 침묵인데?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이거는 뭐지 이거? 아, 침묵인데 왜 얘가 나 날려버리냐? 아, 걸어갈 때마다 끊긴다고?
처치했습니다.
나랑 듀오인 사람만 이런 거 같아 내가 볼 때. 다른 애들은 어, 다 좀만 버텨봐.
눈도 깜짝 안 한다. 버티어라.
아, 뭔가 근데 심판 사거리가 좀 돌아온 것 같기도 한데? 심판 사거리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약간 두꺼비로 한번 실험해보자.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제가 지금 점화라서 무시할 수가 없어. 딸피 저력을. 유차 돌아오면 잡겠습니다. 유차가 지금 칠 초거든요. 예, 곧 있으면 잡을 수 있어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잡고, 그렇지. 한번 밀쳐내면 뭐하냐. 다시 또 들어갈 수 있는데.
너 자신을 믿어라.
바로 이거지. 아, 유차도 뭐 좋네. 어. 제이스 상대로는 유차 가렌을 처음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추노하기에 정말 괜찮다. 제이의 결정타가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저 녀석이 아마 노트북으로 하는 거라서 그럴 거라고. 그냥 알파 테스터랑은 상관없는 거라고. 이건데 그, 이걸 명확하게 얘기해줘야 돼. 그냥 부-, 방금 지금 이거 진 거, 진 거, 질 수 있어. 괜찮아. 이게 게-, 이 게임을 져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나는 괜찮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약간 부끄러움을 무마시키고자 만약에 이 게임이 자, 어, 약간 져, 져가지고 좀 부끄러워가지고 렉 걸려요 막 이런 거면은 안 돼.
데마시아는 하나다.
내가 왜냐면 나랑 듀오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렉 걸린다는 거 그거를 이제 리포터로 보여, 보여드려야 되는 거니까 허위 신고하면 안 되잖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왜 이래. 저것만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음, 아, 노, 아, 노트북이라서 렉 걸린다고. 게임, 게임 들어가기 전에. 왜 노트북으로 왔어 이 자식아. 이거. 아, 난, 나, 나는 알파 테스터 가동시킨 사람이랑 같이 게임하면은 렉 걸리는 줄 알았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런. 신고하려고 했잖아 게임. 이런. 아이템은 이렇게 가지고요. 솔직히 말해서 요 제, 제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불클, 닌탑, 어, 닌탑에다가 불클, 태양불꽃 망토, 망자의 갑옷, 가시갑옷 이런 식으로만 가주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일 대일 템트리로 갈 때. 어? 야 이거 와, 이거 아깝다. 헤카림 솔킬 따겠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어시라도 먹지. 아, 지금 아란티아가 여, 여행 중이라고. 아, 잠깐만. 이게 뭐냐. 그 각기꾼이 지금 여행 중이라고? 아, 그래가지고 노트북으로 접속하는 거구나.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헤카림이 지금, 지금 캐리 중이야. 근데 그냥 죽지만 마. 그럼 알아서 캐리해줄 거야. 원래 버스 타는 것도 실력이라고. <laughs> 님들 이제 아 저거 버스 탔네, 어 그냥 거저이겠네 이러는데 사실 그것도 다 실력이야.
악의 무리 죗값을 치르리라.
어 실력이야, 실력. 왜 실력이냐면 버스 못 타는 애들은 버스로 내려. 내려버려요 그냥. 어우 야.
두려워 마라.
평타 Q 궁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실각 정확하게 보고 좋아요. 하하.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눈도 깜짝 안 한다.
평타.
적을
어, 뭔가 근데 좀 괜찮아진 것 같긴 해. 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혹시 가렌이 가지고 있던 버그에 대해서도 얘네들이 처리해줄까에 대해서 나는 좀 궁금하긴 해. 심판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나는 심판이 이렇게 있잖아. 이 심판이 범위가 있잖아요. 이 범위 버그도 알파 테스터 실행했을 때는 다 다른지 그게 궁금한데 나는. 아파라 씨. 아 바턴 좀 가줄 걸 그랬나 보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근데 작골 나오면은 작골이란다. 두꺼비 나오면 한번 실험 좀 해볼게요. 어 누가 온다고? 야 너 렉 걸리 너 렉이 렉이다 그랬잖아. 여기 올라고?
내가 간다.
응 이쪽으로 밀쳐나려고 일부러 어. 다 설계를 해놨지. 오, 오, 딱 막타를 양보해주는 거야? 아 고맙다. <laughs> 막타를 딱 양보해주네.
전진.
어. 내가 평타 침과 동시에 얘가 궁을 써, 궁을 써가지고 어떻게 내가 먹었네 신기하게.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이렇게 가자. 여기 있다. 두꺼비 실험 일단 해보자. 가렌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침묵 버그, 결정타가 반응성이 안 좋아서 생겼던 그 침묵 버그랑 심판 버그랑
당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궁극기 캔슬 버그, 어, 이게 그대로인지 한번 확인해보자. 이렇게 보면은 일단 평타는 때려지는데 평타는 때려지는 거리야 일단은. 그리고 심판을 여기서 돌리면 평타 사정거리보다 길기 때문에 무조건 빙글빙글이 맞아야 돼.
눈도 깜짝 안 한다.
응 그대로야. 아 가렌 버그는 안 고쳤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그냥 단순한 클라이언트 알, 그대로네. 그냥 고치진 않았네요 그냥. 예. 알파 클라이언트 테스터기로 딱 접속을 해도 기존에 있었던 버그는 그대로인데? 뭐야 이거. 득달같이 달려들더니 나를 밀치고 사라졌어. 재빠르게 득달같이 달려들더니 어 사라졌어. 어휴 저런 괘씸한 녀석이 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우, 쟤 진짜 너, 너무 많이 밀친다. 적당히 밀쳐야 되는데 유차 없으면 접근이 안 될 것 같아.
돌격!
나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마다 자꾸 때리려고 그러고. 타워 사정거리 인간적으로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씨. 아, 요즘에 근거리 해먹기가 너무 힘들어.
전진!
잠깐만. 이동 속도가 상당한데? 어. 이동 속도가 좀 높은 것 같아.
너 자신을 믿어라.
어우, 그렇게, 그렇게 스킬을 함부로 남용하면 이렇게 된다, 이 자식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어우, 자식 그냥 뭐 장난, 장난치듯이 게임을 해. 나 약 올리려고. 아, 기분 나쁘다. 그냥 밀치고 도망가고 밀치고 도망가고 이게 계속 똑같은 레퍼토리야. 화가 나는 레퍼토리. 내가 볼 때 <laughs> 제, 제이스는 밴시가 한 일곱 개 정도 필요할 것 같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스킬 일곱 개다 보니까.
돌격!
그냥 기존에 있었던 근데 버그 같은 거는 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예. 아까 실험도 해봤잖아요. 여기서 두꺼비 심판 사정거리가 평타 사정거리보다 긴데도 불구하고 평타는 때려지고 심판은 안 맞는 거 보면은 그대로야 아직. 한번 이거 문의해봐야겠어. 좀 그래도 일반인의 일반인 어, 일반인이 문의를 일 대일로 하는 것보다는 테스터가 버그 짚어내주는 게 그래도 더, 더 이게 잘 봐줄 것 같아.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사실상 실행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 여부를 아, 알아내는 게 목표인 것 같긴 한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어. 어 뭐야, 얘 왜 가만히 서 있어.
비열한
아, 이동 속도가 상당한데? 저 점화가 없거든요. 무리해도 돼요. 점화가 없어서 저를 딸 수 있는 뭐 그런 게 없어요. 지다 호응해달라고 이거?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이고 아파라. 그러니까 알아서 잡을 수 있겠지 저거는.
준비에 서겠다.
저 정도면 알아서 잡겠죠. 나 잡으려고 아마 노력 많이 할 건데 딸피로 호응해주는 거. 딸피의 그 딸피는 강력한 씨씨기 중 하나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예. <laughs> 딸피는 씨씨기 중에 가장 강력한 가장 강력한 씨씨기지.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렇고 말고.
자, 불크를 올려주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뭐야, 너 뭔데 자꾸 훈장 자랑해 내 앞에서. 그거 정, 솔직히 저거 정수빨이야. 아, 저 젠장할. 정수 모으기 귀찮아가지고 안 모으는데. 모으는 거는 맨날 그거 줘. 나는 메스, 맨날 에스 등급 받아가지고 나도 그거 훈장 매일마다 받는다고. 씨. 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잠깐만, 텔레포트가? 아니구나. 다시 소강 상태.
전진!
뭐 별일 없겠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버티어라! 자!
자, 얌체 딜교 한번 해주고. 어, 빡쳤다, 빡쳤다. 감히 나를 때리고 도망가? 막 이러면서.
진영을
네가 하던 방법이잖아, 근데.
악행과 싸워라! 그 대의를 위해!
<laughs> 아, 나이스. 아, 바로 이거죠. 아, 유채화를 내가 이래서 든다. 아, 진짜 유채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는. 예. 아직 교전은 끝나지 않았다 하면서 다시 또, 어, 재도전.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
약간 십 초 동안 계속 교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약 팔면 안 돼, 근데. 이거는 개인 취향이야.
왕폐하의 이름으로
어떤 사람들은 전멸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나처럼 유채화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전진!
What the? 아, 잠깐만, 우리 하나 템 좀 보자.
너 자신을 믿어라.
삼 킬 삼 데스 이어시, 미니언은 어, 백십팔 개? 어, 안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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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은 좀 아니다. 어, 두, 두 명은 좀 아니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어, 내가 아직 중보입자 이런 걸 안 가가지고. <laughs> 다리우스는 정령 영상 하나 갔네. 음, 그렇구만. 자, 나왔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자, 나왔다. <laughs> 진짜 얘 근데 너무 불쌍하다. 개 털렸네.
돌격!
응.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오랜만에 또 정석 템트리 한번 가네요. 응. 근데 어떨 때는 제이스 상대로 가시갑옷이 더 좋을 때가, 어, 좋을 때가 있어. 가시갑옷이 더 좋을 때가 있어. 돌았구나. 쳐돌았네.
우리 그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감히 우리 팀을. 어우, 나이스. 아, 나한테만 왜 궁을 거는 거야 도대체. 이런 젠장할 뒤치기 한번 해야겠다. 이거 호응 되나? 일단 물어보고.
전진!
어, 된다, 된다. 된다고 하네요. 네, 된다고 바로 부름이 왔죠.
진짜 약간 여유 있게, 어, 궁극기 바, 충분히 박아도 죽일 수 있긴 한데 여유 있게 죽었어. 왜냐면 오리아나가 쉴드 쓸까봐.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쉴드 쓰면 궁 데미지 몇 개가 좀 씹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여유 있게 쓰고요. 캬하. <laughs> 뭐냐고? 미드 뭐냐고? 아, 미드 다리우스야 이거. 아, 저, 저 녀석이 저거. 나 미드 다리우스 할 줄 몰랐어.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난 저 녀석이 미드 다리우스를 할 줄 몰랐어. <laughs> 아, 듀오, 어, <laughs> 에, 듀오 하는 친구인데 나랑, 어, 각기꾼이야 저게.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유치아가 곧 돌아오거든요. 또 한번 따야지. 여기다 와드 박아놨네. 어, 지워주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베인 때문에 가시갑옷은 불가피할 것 같긴 해요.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그렇다. 일로 와라. 어, 다이브하게 해줄게.
전진! 데마시아
어,
돌격!
내가 막고 있는데 이거는? 어, 그죠? 나이스. 이제 오리아나도 잡아야지. 오리아나 아까 궁극기 쓰지 않았나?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오우, 잠깐만. 세 명은 좀 아니야. 만약 쓰레쉬가 점멸을 쓴다면? 오우. <laughs> 어우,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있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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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있자. 숨어, 숨어, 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그렇지! 바로 그거야. 궁 찍어, 궁.
대적할 수 없는
다 죽여라. 평타 한 대만 때리면 되겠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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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평타 한 대. 그렇지, 죽었고. Q. 어, 그렇지. 한 번 더. W. 잡았어, 잡았어. 아, 쉴드 때문에 못 죽인다. 쉴드 때문에 못 죽었다. 아, 다리우스 리셋 궁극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된 것 같아. 어우, 다행이야. 그나마 요까지 있다. 가렌 혼자 했으면 아마 죽었을 건데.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나이스. 헤카림 이 와중에 잘해주고. 믿음이면 게임 끝나겠네. 음. 나도 궁극기가 이제 리셋되는 궁, 어, 궁극기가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씁쓸합니다. 예. 씁쓸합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백 원만 모으자. 백 원만. 오십 초? 천백 원이죠? 다른 애들 거 좀 구경 좀 하다가 어디 보자. 아, 녹턴 잡으려고 지금 대기 중이야 다들. 사냥감을 놓치지 않는다. 사냥감을, 어, 사냥하는 하이에나 같은. 아니구나, 암사자 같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야, 이거 언제, 언제 되냐 이거. 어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 다 이겼네 그냥. 서렌 나오겠네요 서렌.
됐어. 여기서 제이스를 위해서 가시갑옷, 베인을 위해서 가시갑옷. 원래라면 뭐 정령의 형상 먼저 간 다음에 가시갑옷 가는 게 맞겠지만요. 그렇게 오리아나가 막 잘하거나 어, 그런 게 별로 없어. 별로 존재감이 별로 없으므로 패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존재감이 별로 없으므로 패스. 오늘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일단 잡자.
우리가 곧 정의다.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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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스. 어우, 씨. 어, 막 가까이 가려고 그러면 밀치고 사형살고고 난리, 난리 났다.
폐하의 이름으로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미안해. 아, 날 살리기 위해서 왔다가 대신 죽었어. 아, 방금 빠졌어야 되는데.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쓰레쉬가 계속 내 주변에 막 머문다. 어우, 새끼 저거. 큐 궁이면 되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아마 또 드글드글 많이 몰려있겠죠? 어, 뭐야? 아니? 아, 침묵이 또 없다.
미래를 결정한다.
돌아버리겠다. 침묵이 없어, 침묵이. 점멸 쓰고 난리 났네. 아, 침묵 썼는데 사-, 사형 선고 걸어가지고 나 죽었네. 아, 이런 게 좀 판단이, 아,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판정이 좀 나는 이해가 안 돼. 가렌 침묵이 실효성이 없는 그런 거잖아. 방금 같은 경우에 얘가 스킬을 못 썼냐면 타곤산이랑, 타곤산도 스킬 취급이 됩니다. 참고로. 타곤산 하나 쓰고 잡아당기는 거 하나 쓰고. 소-, 지금 스킬 쓴 게 총 두 가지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침묵을 무시하고 두 개나 쓴 거죠. 아, 이런 게 이해가 안 돼. 아, 침묵의 실효성에 대해서 좀 운영자들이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아, 가렌 유저로서 너무 속상해, 이런 게. 다행히 이기긴 이겼네요. 라인전만 당하고 잘하고 한타는 뭐 이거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데마시아
아, 속상해 나는. 아, 아, 목소리 좀 많이 잠겼다 근데. 아, 약간 감기 기운 있는 것 같아 또. 아, 씨, 난 비염이 약간 있어가지고 자꾸만 도졌다가 다시 월, 어, 좀 돌아왔다가 다시 원래 목소리 돌아왔다가 도졌다가 다시 원래 목소리 돌아왔다가 막 이래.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목소리가 좀 자주 바뀌어. 씨. 아, 코맹맹이 소리, 비, 비염기 있는 목소리 때문에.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돌격!
그냥 내 라인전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근데 내가 top에 오면은 애들 다 top에 몰려오고, bottom에 가면은 또 bottom에 다 몰려오고.
너 자신을 믿어라.
이게, 이거 이도저도 아니야. 근데 그래 생각을 해보면, 난 생각해보면은 이래. 생각을 해보면 내가 top을 밀고 있었잖아.
눈도 깜짝 안 한다.
근데 또 애들 다 몰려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bottom을 간 건데 또 bottom 가면은 애들 또 다 몰려와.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이도저도 안 되니까 답답하네 좀. 잘 커도 이게 해줄 수, 해줄 수 있는 게
돌격!
줄 수 있는 게 없다. 와, 나이스. 나도 간다. 설거지반 나 산다. 어, 나이스. 설거지. 할 것도 없네 그냥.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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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 당기지. 아, 내가 쓰레쉬한테 저녁, 저녁한테 내가 갚아줄 빚이 좀 있는데. 어, 빚이 좀 있어 이 자식. 같은 팀 뒤에 숨어가지고 안일하게 서있는 저 얄미운 자식. 내가 들어가면 어 되려나? 그렇지. 아이 근데 너무 킬딸이 티난다. 나 좀 복수 좀 하게 해주지. 야, 이쪽으로 해야지.
희망을 전파하리.
아, 젠장할. 젠장할. <laughs> 아, 이거 누가 지운 거야? 누, 누가 세운 거야 이거? 쓰레쉬가 세운 거야? 좋아. 쓰레쉬가, 쓰레쉬가 세운 그 와드를 지움으로써 쓰레쉬 킬 먹었다는 걸로 어, 샘샘 치자. 아씨, 합리화하자 이걸로. 제발 이거 먹어야 돼.
저주받을 악당놈들.
나이스. 합리화 쩔. <laughs> 레드가 있, 레드가 있으면 체젠이 올라가. 봐봐. 레벨 십육이 아닌데도 체력이 많이 오르죠. 게이득.
눈도 깜짝 안 한다.
게이득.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아니 내가 근데 내가 좀 뚜벅, 십두벅이라 좀 큰 것 같아. 나이스. 아, 카타리나 야무지게 잘한다. 우리 팀 근데 일단 다 기본적으로 라인전 소양은 다 갖춘 것 같아.
자신을 믿어라.
라인전은 일단 다 잘했어 애들이. 상대방이 서렌은 안 치니까 문제지. <laughs> 상대방이 서렌은 안 쳐. 아이 저 얄미운 자식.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정확하게 끌어당기지?
폐하의 이름으로
아, 아깝다. 수은을 가야겠어 그냥. 예, 수은을 그냥 갈게. 얘가 내 패턴을 잘 안다. 잘하네. 아니, 잘하는 거라고 인정해줄게. 아, 나만 잘 끈다. 어, 뚜벅이는 잘 끄네. 도망갈 거 없는 뚜벅이는 잘 끄네. 가렌은 다른 챔피언에 비해서 좀 그 맞는 판정이 좀 세거든요. 보폭이 좀 커. 발걸음 맞는 그 보폭이 커. 어깨가 커가지고 살짝만 걸려도 스카프 뒤, 뒤 목덜미만 걸려도 그게 몸통 판정으로 인정이 돼가지고 쑥 끌려버리거든. 아, 그냥 이럴, 이럴 때는 내가 수은을 가는 게 나아. 이거 쓰레쉬한테 지금 연속 세 번 죽었지. 쓰레쉬한테만 세 번 죽었지, 그지? 아이고. 아, 가렌으로 티모 털었다고요? 유차와 저마 짱짱이라고?
우리의 행적은 미래를 결정한다.
그죠. 유차 은근히 좋지. 아니, 약 파는 게 아니라 좋다니까. 근데 너무 함부로 막 따라하지는 마. 그냥 딱 해봤을 때, 아, 이건 내 거구나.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했을 때는 사용해도 되는데, 어, 아, 비제이가 사용하잖아. 나도 한번 사용해봐야지 하면서, 아, 나한테는 안 좋은 것 같지만 제가 사용하니까 나는 계속 사용해봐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 해보고, 어, 나, 내가 좀 어느 정도 나, 내한테 좀 맞는구나 싶으면은 그때 이제 사용해야지.
아우, 봐봐, 얘가 귀신같이 나만 남겨. 나머지 애들한테 손을 못 주네. 접근을 못 하겠어, 나 지금. 가렌의 현실인 것 같아. 라인전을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라인전을 잘하고 어, 뭘 잘해먹든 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 현실. 벽을 넘어갈 수 없다는 현실. <laughs> 상대방에게 접근이 안 된다는 거. 어, 복수하고 싶어도 시식이 한없이 무너지며 침묵이 없는 챔프가 어, 아, 예, 씁쓸합니다. 예, 씁쓸합니다. 예, 예, 여지 없습니다. 예, 씁쓸합니다. 젠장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근데 상대방 되게 썰을 안 친다. <laughs> 얘네 뭐 하는 거야, 막? 미니언을 치는 것도 아니야. 우리를 그냥 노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우리를 따먹기 위해서.
정의로 심판하겠다.
음. 아, 그냥 코앞에서 그랩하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은화살도, 아, 아프다.
전진!
농락하자, 농락.
데마시아의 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헤헷, 이게 있었으니까 농락을 했지롱. 아까운 수은. 어, 수은이 좀 아깝긴 한데. 야, 잠깐만. 카타리나가 각을 너무 보는 거 아니야? 아니, 카타리나님. 아니, 왜 뚜부, 잠깐만. 아, 탱커 두 명을 냅두고 왜 구경만 하는 거야? 아니. 아, 못해먹겠다, 진짜. 일반전도. 아우, 힘들다, 힘들어. 가렌이니까 그냥 힘든 것 같아. 예, 가렌이니까 힘든 것 같아요. 다른 챔피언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가렌이니까 힘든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 무슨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냥. 좀 한타에서 좀 일 인분 좀 해볼라 그러면 바로 그랩 걸리고 바로 기절에다가 속박에다가 갖가지 스킬 다 날라오니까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냥. 쓰레쉬가 저, 저 한 명, 쓰레쉬 저 한 명이 나만 보니까, 오로지 나만 보니까 내가 뭘 할 수가 없다 그냥. 쓰레쉬한테 네 번 죽었어. 어, 진짜 이게 가렌이 현실이다. 또 쫄래쫄래 오면서 나한테 또 오겠네. 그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야, 날 잡아봐라 이 자식아. 그지? 또 그랩 걸라고 준비 중이야. 좀 숨어가지고. 이 비겁한 자식 일 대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저거 잘라줘야 되는데 말이야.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카타리나 얘는 지금 어떻게 한번 킬딸 한번 해가지고 자기 재밌어 보려고 하는 거고, 여기서 아까 탱커를 가차없이 버리면서 킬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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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딸.
눈도 깜짝 안 한다.
유통기한 오면 우리 다 좆되는 건데 말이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마 또 쓰레쉬가 여기서 그랩 그랩 혼자 오진 않겠죠? 예. 우르르 와 가렌이다 우르르 다 몰려와서 거짓대처럼 그냥 몰려와가지고 한입충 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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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입 나도 한입 나도 한입 이러면서 <laughs> 졸졸 따라다닌다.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그냥 나만. 애들이 그냥 나, 나만 따라다니는 게 착각이 아닐 거야 아마. 실제로 나만 따라다니는 게 맞을걸?
너 자신을 믿어라.
아이고, 음, 킬딸왕 카타리나님께서 죽었습니다. 봐봐, 저게 존나 희한하게 박힌다니까 그랩이. 아, 침묵인데 또 침묵이 안 들어간다. 아, 아, 상대방이 스킬을 쓰면 안 되지, 침묵인데. 아, 진짜. 게임은 끝났네요. 예, 굉장히 쓸쓸한 판이었고요. 예, 가렌의 현실입니다. 이야, 젠장할. 두 번 터졌다. 두 번 터졌어. 아, 이겼는데 슬퍼. 이겼는데 존나 슬퍼.